이거 다 전자레인지로 십 분 만에 만들었어요. 더운 여름 가스불에서 해방시켜줄 초간단 집밥 레시피 세 가지. 첫째, 전자레인지로 뚝딱 만드는데 가족들이 코 박고 먹어요. 준비물은 고기, 채소, 당면, 소스. 당면은 미지근한 물에 십 분 정도 불려서 전자레인지 용기 제일 밑에 깔아주세요. 저는 실리콘 지퍼백 사용하는데요. 요리 중간에 물 버리기도 좋고 뚜껑이나 부속품 없어서 설거지감도 확 줄어요. 다음 고기, 채소 순서로 넣고 가장 위에 양념장. 양념이 스며들도록 살짝 조물조물 일 센티미터 정도만 열어 스팀 구멍 만들고 전자레인지 오 분, 에서 일 분 동안 놔뒀다가 다시 일 분 삼십 초. 고기가 갈색, 양파가 투명해지면 잘 익은 거예요. 그릇에 담아 깨뿌리면 어, 전자레인지로 한 줄 모르겠죠? 둘째, 한국인 입맛에 딱 맞는 파스타. 스파게티 소스 없어도 집에 있는 간장으로 만들 수 있어요. 스파게티면 반으로 잘라 면 잠길 정도로 물 붓고 살짝 열어 전자레인지 칠 분. 바닥에 물 살짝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버려주세요. 참치는 그냥 참치도 괜찮은데 얘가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십 년차 주부인데요. 실리콘 지퍼백은 설거지감 적고 활용도 높아 돈 안 아까워요. 그런데 유명한 건 너무 비싸고 싼 건 성분 불안하고 입구 좁고 스탠딩 안 되고, 제가 찾고 찾아 중금속 비피에이 불검출에 세 개 세트 만원대 제품 쓰고 있는데 진짜 여기저기 잘 쓰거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제품 보기 참고해주세요. 그 다음 참치, 진간장, 버터, 다진 마늘 양념 잘 배게 흔들어주세요. 다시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. 버터 완전히 녹고 걸쭉해지면 잘 된 거예요. 그릇에 담고 후추, 쪽파, 깻잎. 이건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. 셋째, 너무 귀찮아서 주방 파업하고 싶은 날은 어묵 하나만 사세요. 진짜 간단한데 맛은 실패 없는 밥도둑. 어묵과 냉장고 속 야채 대충 잘라 넣어주세요. 양념 만들고 조물조물 양념 코팅. 살짝 열어 전자레인지 삼 분. 양념 한번 골고루 섞어줘야 하는데요. 실리콘 지퍼백은 조리도구 필요 없이 그냥 흔들어주면 돼요. 다시 전자레인지 일 분. 참기름 넣고 그릇에 담아 깨 솔솔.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. 살림이 쉬워지는 꿀팁은 오늘하우스.